애기가 어리면 보험금이 비싸대요. 그래서 지금 삼십 세 만기하고 아장아장 걸을 때쯤 네 다섯 살에 다시 백 세로 갈아타는 게 어떤가요? 라고 했어요. 이게 대표적으로 눈탱이 쳐맞는 겁니다. 큰일 나는 거예요. 왜 그렇다? 지금 백 세 만기로 해서 가입을 하셨어. 그러면 지금은 비싼 이유는 실비 때문에 비싸요. 실비가 이만 사천 원, 이만 오천 원 정도 나와요. 질병입원 의료비, 질병통원 의료비, 상해입원 의료비, 상해통원 의료비, 의료비에 대한 것만 이만 한 사, 오천 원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지금은 비싸. 왜 비싸다? 애기는 태어났을 때 병원에 제일 많이 갑니다. 아시겠죠? 병원에 제일 많이 가기 때문에 비싼 거야. 근데 애기가 한 살, 두 살, 세 살, 네 살, 다섯 살 이렇게 되잖아. 막 실비가 비쌌던 게 계속 지속적으로 떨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애기가 세네 살만 돼도 실비가 만 원대로 떨어져요. 만 원대. 아시겠어요? 그러면은 지금처럼 처음에는 비싸지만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보험료가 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지금처럼 삼십 세 만기까지 가입을 해놓고 나중에 네다섯 살 되면 보험료가 싸지니까 그때 백 세짜리로 가입해라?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왜 말도 안 되는 소리라 그랬어? 네 살, 다섯 살 때까지 돼서 애기가 아장아장 잘 걷고 하면 되겠지. 근데 그 사이에라도 많이 아프잖아요? 그러면 새로 가입하는 보험에 있어서 한계가 있어요. 가입이 잘 안 된다든가 부담보로 가입이 된다든가 할증으로 가입된다든가 이런 경우가 부지기수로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데 지금처럼 삼십 세 만기로 했다. 그러면은 삼십 세 끝나고 나서 성인보험으로 갈아타려고 했잖아? 근데 과거에 병력이 있으면 잘 안 갈아태워줘요. 병력이 있는 사람을 누가 갈아태워줍니까? 보험사에서. 그래서 보험은 무조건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긴 보험으로 해야 되는 거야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처럼 삼십 세까지 싸게 가입하셨다가 삼십 세가 지나면 성인보험으로 갈아타면 됩니다 라는 그따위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실상은 애기가 아팠다 그러면 삼십 세로 못 갈아탑니다. 아시겠어요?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설계사들 말 듣지 마세요. 들어봤자 계약자 눈에서는 피눈물만 납니다. 피눈물. 알겠죠? 절대 듣지 마세요.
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? 사일사 구칠이삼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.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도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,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